미국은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약 십육 년 동안 스무 배 넘게 성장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 코스피를 일단 예를 들면 코스피 지수가 뭐 한 이천오백 포인트라고 하면 오만 포인트까지 간 겁니다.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내릴 수가 있을까? 한마디로 결론을 내드리면 조대꾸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조대꾸알. 해외 선물의 시작은 선견선생. 퓨처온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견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저번 시간에 가름해서 금리 인하의 시점 및 지수를 예측해보고 어떤 식으로 패턴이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분석 그리고 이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서 제가 잭슨홀 미팅 리뷰를 해드리면서 금리와 지수와의 관계 일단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금리가 내렸을 때 미국 시장과 우리나라 시장은 어떻게 변화가 될지 한번 예측을 이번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주요 데이터 일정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미국 에프오엠씨 일정인데요. 지금 현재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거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달에 이 방송을 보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이 금리 결정을 하는 에프오엠씨 일정을 보면요, 구월 달에 십칠 일부터 십팔 일 날이 있고요. 십일월 달, 그 다음에 십이월 달 이렇게 있습니다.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금리 결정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 십이월 달은 일단 연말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도 있고 새해도 있죠. 굉장히 조금 바쁜 십이월 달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구월 달과 십일월 달 이 두 번에 걸쳐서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일단 예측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얘기했던 게 있죠. 각종 데이터를 참고하고 받아본 다음에 금리 인하 결정을 해보겠다. 잭슨홀 미팅에서 말씀을 드렸고 바로 전 영상에서 제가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핵심을 짚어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구월달 주요 데이터, 그럼 어떤 데이터를 보고 금리 인하를 결정을 할 것인가요? 자, 첫 번째 구월 육일입니다. 구월 육일 금요일 날 있는 비농과 실업률입니다. 자, 지금 고용은 낮아지고 있고 실업률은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뭐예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용이 낮아지고 실업률이 높아져 간다는 건 뭡니까? 경기가 별로 안 좋아지고 있다는 반증이고, 경기가 당연히 안 좋아지고 있으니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를 붐업시켜야 된다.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구월 십이일 소비자 물가 지수입니다. 여러분, 소비자 물가 지수를 씨피아이라고 하는데요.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최근 이 점 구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과연 지속적으로 떨어지느냐가 핵심 포인트죠. 소비자 물가 지수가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당연히 금리 인하 구월 달에 할 겁니다. 지속적으로 물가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해도 물가를 누를 수가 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일단은 보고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중요한 게 미국은 십일월 대선이 있는데 십일월 대선까지는 그래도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속적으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비농 실업률은 지금 지속적으로 고용은 떨어지고 있고 실업률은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월 금리 인하설 현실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하신 개념이 있죠. 과연 금리가 인하를 하면 주가가 오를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시죠? 금리 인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금리 인상 시기를 우리가 조금 논해야 될 것 같아요. 금리 인상 시기에는 제가 지수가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저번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통해서 입증을 해드렸는데, 기본적 분석을 공부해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런 의문을 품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팔 년 시기, 미국이 금리 인상 시기에 나스닥이 굉장히, 미국장이 굉장히 좀 많이 오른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면 전문가님 얘기대로 지수가 내려가야 정상인데 왜 지수가 오르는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이건 제가 정확히 세 가지로 표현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미국은 이때 확대 정책의 시기였고, 두 번째 뭡니까? 중국과의 무역 마찰, 중국 증시 붕괴로 인한 유동성의 확대 시기였고, 세 번째 뭐예요? 진정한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아니었음. 요 세 가지로 일단은 제가 압축을 시켜 드릴 수 있는데 한 가지 한 가지 짚어드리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나스닥 월봉 차트입니다. 이천팔 년, 이천구 년부터 현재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월봉 차트를 제가 일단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월봉 차트를 보시면요, 우상향하고 있고 코로나를 기점으로 굉장히 높게 우상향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뭐죠? 이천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날 나스닥은 천 포인트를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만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스무 배죠. 미국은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약 십육 년 동안 스무 배 넘게 성장을 한 겁니다. 우리나라 코스피를 일단 예를 들면 코스피 지수가 뭐 한 이천오백 포인트라고 하면 오만 포인트까지 간 겁니다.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 자, 그럼 과연 미국이란 나라가 십육 년 동안 금리 인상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을까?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뭡니까? 확대 정책의 시기입니다. 이천팔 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 이후로 미국은요, 시장에 엄청난 많은 유동성을 공급을 했어요. 이천팔 년도에 모기지론 사태, 부동산 담보대출 사태가 터지면서 미국은 굉장히 큰 경제 위기를 맞게 되고, 그래서 뭡니까? 시장에다 소위 얘기해서 돈을 갖다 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대 정책의 시기다. 무조건 돈을 밀어 넣는 시기예요. 행여나 이때 금리 인상이 있었다라고 해도 뭡니까? 이것은 진정한 금리 인상이 아니었다. 진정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인상이 아닌 그냥 시장 경기에 따른 금리 인상을 조금 한 것뿐이다 라는 겁니다. 이 시기에 했던 금리 인상은요, 주가를 하락시키지 않아요. 그냥 가는 거예요, 위쪽으로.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을 지금 연결시켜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뭡니까? 자, 금리가 인상되면 지수, 주가가 떨어집니다. 두 번째, 금리가 낮아지면 지수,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게 뭐예요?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되는 이론의 명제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는 왜 금리를 올렸어도 지수가 낮아지지 않고 높아졌느냐? 그냥 정책적인 것이었다. 십육 년 동안 엄청나게 돈을 뿌리는 시대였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시킨다 한들 시장에 먹혀 들어가지가 않은 겁니다. 자, 그럼 과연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미국 Fed에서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면 미국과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는지 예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금리가 인하가 되면 시나리오입니다. 시월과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등 하락 후 대선 후에 다시 물가 반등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Fed에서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점 영 퍼센트 아직 못 갔습니다. 근데 뭐예요? 시월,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속적인 하락 때문에 조금 하락할 수 있어요. 단 대선 전에 뭡니까? 구월, 시월, 십일월이 굉장히 중요한데 미국이 십일월 대선이 있죠? 이 대선 전후로 해서 시장에 굉장히 많이 돈을 뿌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대선 후에 다시 물가 반등이 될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현재 지속적인 고용 하락 및 실업률이 상승을 하고 있죠? 진정한 경기 침체 시그널이 동반이 될 수가 있다. 언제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이요. 진정한 경기 침체 시그널이 동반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경기 침체를 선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미국 시장은 반등 후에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제 의견이죠. 자, 이걸 풀어드리면 시장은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로 지수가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고라인 이만 포인트 근처까지 일단은 갈 수 있는데 고용 하락 및 실업률의 상승으로 경기 침체 시그널도 지금 오고 있다라고 하면 전고점 근처에서 뭡니까? 시장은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현재 미국 시장은요, 제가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냐면 빚으로 만든 그들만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빚으로 만들었어요. 앞에 차트 잠깐 볼까요? 자, 앞에 차트 잠깐 보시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십 배가 넘는 성장을 했다. 이 성장을 위해서 미국 정부와 중앙은행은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했다. 말이 좋아서 유동성이지 이건 뭡니까? 시장에 돈을 뿌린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 어떻게 정부와 중앙은행이 돈을 뿌리겠습니까? 정부에서 국채를 만들어서 시장에 뿌립니다. 이게 유동성이거든요. 근데 국채는 뭐라고요? 빚입니다. 빚. 사상 최고 미국의 부채 사경입니다. 사경. 조금 있으면 오경까지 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지금 빚으로 만든 그들만의 왕국이고요. 대선에서도 굉장히 돈을 많이 뿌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장은 금리 인하 후에 잠깐 반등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전고 라인에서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자, 그럼 주식 코인 하시는 분들 과연 한국 시장은 어떻게 될런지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미국 시장을 거의 따라가죠. 근데 이런 게 굉장히 많죠. 미국 시장이 오를 때 한국 시장은 찔끔 오르고 미국 시장이 내릴 때 한국 시장은 엄청나게 많이 빠집니다. 자, 그러면 금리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로 계속적으로 동결 상태고요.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점 오 퍼센트로 계속 동결 상태입니다. 자, 금리 스프레드 차이가 이 점 영 퍼센트 정도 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일단 생각을 하셔야 돼요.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도 금리를 내릴 수가 있을까? 한마디로 결론을 내드리면 no다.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상적인 금리 차는요, 한국이 미국보다 더 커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의 금리가 오 퍼센트고 미국의 금리가 일 퍼센트예요. 자, 그러면 내가 한 백억 정도 가지고 있어서 미국이나 한국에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에 투자하면 백억에 오 퍼센트를 주고 미국에 투자를 하면 백억에 일 퍼센트만 주죠. 자, 그럼 여러분들 어디다 투자하실 건가요? 당연히 한국에 투자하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미국을 상대하는 국가는요, 금리가 더 높습니다. 영 점 이오 내지 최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한국이 미국보다 금리가 더 높은 게 통상적인 금리 차이예요. 근데 금리가 어디가 높아요? 지금 미국이 계속 높아졌어요. 이 년 넘게. 그럼 한국은 금리를 왜 못 높였어요? 한국 지금 금리를 이 정도 높여버리면요, 가계대출 받은 서민들, 기업들 이자를 두 배, 세 배 더 내야 됩니다. 시스템 완전히 붕괴되죠. 그래서 우리나라 기준금리를 못 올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역전 현상이 이 년 연속 계속되고 있다. 두 번째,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현재 한국은 가계 및 기업에 대한 부채 문제로 금리 동결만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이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면 한국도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한국에서 원하는 건 뭐예요? 미국보다 금리가 높은 걸 원해요. 이게 이론의 명제예요. 자, 그러면 미국이 금리를 오 점 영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근데 한국이 삼 점 영 퍼센트로 내렸어요. 그러면 금리 차가 이 퍼센트대가 되겠죠. 자, 근데 미국이 오 점 영 퍼센트까지 내렸는데 한국이 안 내리고 삼 점 오 퍼센트가 계속 동결로 유지가 돼요. 그럼 이 스프레드가 몇이에요? 일 점 오죠. 자, 미국이 한 번 더 내렸습니다. 사 점 오입니다. 한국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스프레드 뭡니까? 일 점 영입니다. 언젠가는 뭐예요? 미국이 계속적으로 금리를 내리면 한국은 버티기만 해도 금리 차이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금리 차이가 줄어들고 한국이 미국보다 금리가 높아야 환차손도 안 생기고 한국이 굉장히 유리한 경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절대로 금리 못 올렸죠? 지금 금리 내리지도 않을 겁니다. 왜요? 통상적인 금리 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은 금리를 못 내릴 것이다. 동결 유지로 계속할 것이다. 금리 차이가 한국이 미국보다 더 높을 때까지 뭡니까? 우리나라는 금리 동결 계속할 겁니다. 자, 금리 동결을 계속해요, 한국에서. 그러면 코스피 지수가, 주식이 올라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 직접적인 이익은 없어요. 우리가 금리 인하를 안 하니까 직접적으로 경기 부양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예요? 직접적인 이익 없고, 자, 미국의 금리 인하로 인한 반사적 이익이고 간접적인 이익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요거죠. 이 차이가 줄어든다라는 것뿐, 반사적이고 간접적인 이익만 있을 뿐 직접적인 이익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그에 따른 효과는 미비해서 오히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우리나라 금리 내릴 수 있을까? 못 내리고요. 미국 시장 경기 침체 올 수 있고, 두 번째 우리나라 금리 인하한다라고 해서 코스피 지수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현상은 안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결론을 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교육 내용 어떠셨나요? 교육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하는 시간 저는 갖고 싶습니다. 기본적 분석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어떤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어떤 현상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일입니다. 물론 그 미래는요, 이론의 바탕을 두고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자, 주식하시는 분들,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 국내 선물하시는 분들, 코인 하시는 분들 다 상관없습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올바른 매크로 분석, 기본적 분석이 바탕이 돼야 그 위에 차트도 있고 여러분들 보조 지표도 쓰시고 기술적 분석도 되는 겁니다. 성견 선생의 기본적 분석 매주 여러분들께 제공되고 있고요. 특히나 아래에 있는 성견 선생의 무료 카카오톡방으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주말 특강과 굉장히 다양한 자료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금리 인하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누군가는 금리 인하의 시대에 큰 부자가 될 것이고요. 누군가는 그냥 그렇게 살던 대로 살게 될 겁니다. 성견 선생과 함께 매크로 시장 분석하는 큰 혜안을 뜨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